Hello, welcome everybody. Welcome to 미국주식 101. I'm Jonathan, also known as JK. Just like we said last week that we're taking on a family trip. So this week's segment will be from west side of the United States. 우리 서부로 여행 간다고 제가 저번 segment에 말씀드렸죠. 저희 가족이 5명이에요. 5명이다 보니까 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지금 새벽 4시인데 저희 비행기 시간이 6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공항에 차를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한 비행 시간이 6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냐면 저희는 이제 오레곤에 있는 포트랜드, 거기서 한 2, 3일 보낼 거고 그 다음에 시애틀, 워싱턴, 거기서 한 이틀, 그 다음에 우리 캐나다로 넘어가요. 벤쿠버, 그 다음에 휘슬러, 휘슬러 아시죠 여러분? 우리 그 Winter 올림픽 있었던데. 그 다음에 다시 시애틀로 돌아와서 필라델피아로 다시 돌아옵니다. 한 13일 정도 여행을 떠날 것 같아요. 오늘 밤에 호텔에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stock에 대해서 잠깐 얘기 나누는 시간 가질게요. See you everybody.
지금 한 이 5시 반, 5시간 반, 거의 6시간 지금 타고 오레곤주로 가고 있는데, 오레곤 옆에 1년 내내 미국에서 스키를 탈 수 있는 마운트 후드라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비행기 밖으로 보이십니까? 저기는 이제 마운트 후드라고 1년 내내 스키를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올림픽 스키 선수들이 저기서 1년 내내 스키 연습하는 그런 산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회가 됐으면 저희도 스키를 한번 저기 가서 타고 싶은데. 드디어 포트랜드, 오레곤 주에 있는 포트랜드에 도착했습니다. 한 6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필라델피아, 제가 사는 데가 사실 필라델피아예요. 동부. 동부는 지금 시간으로는 12시인데 여기랑 한 3시간 차이가 나요. 서부랑. 그래서 지금 여기 현지 시간이 9시. 공항도 예쁘네요. 자, 공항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포트랜드 공항입니다. 지금 도착해서 이제 차를 빌려서 우리 여행을 시작하려 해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좋은 데 가서 이렇게 비디오 찍어서 올리면서 또 우리 미국 주식 101 증권 얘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봬요.